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BJ 수인! 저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 드디어 못 참고 시켜버린 양념 삼겹살.
먹을게요 물결표.
양념돼 있는 건데 양이 많지가 않지만 1인식이라 어쩔 수가 없고, 그리고 저는 오늘 소주가 땡기는 밤이라서요. 소주를 먹을 수는 없고 콜라를 소주 대신 소주 잔에 먹을 거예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다. 와, 이게 얼마만에 먹냐 진짜. 이거 무쌈이에요? 근데 여기 특이한 게 뭐냐면 이게 1인식인데 고기는 별로 많지는 않은데 밥이 많아. 꾹꾹 눌러 담아줬네. 맛있어요. 약간 매콤해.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약간 빨간색 소스가 보이긴 해. 매콤한 간장 소스 그야말로. 버섯도 있네. 내 스타일이야. 짠해줘. 나 소주 대신 먹는 거잖아. 짠! 아! 아! <laughs> 오, 오, 오. 삼겹에다가 쌈을 싸서 마늘을 올린다리. 자, 아! 옴팡지게 쌌어요. 빨리, 아! 고기, 마늘. 진짜 맛있다. 와, 미쳐버릴 것 같아요. 양파도 있어. 양파 일로 와. 묻었어, 어디? 밥풀이 어딨어?
오! 싸발적이고.
확대를 하시는 건가? 우리 시청자분들은 눈이 너무 좋아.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조만간 또 먹을 것 같아, 나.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왜 매매하면은, 젓가락. 아따. <laughs> 뭐 하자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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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모습이 피카츄 닮았어요. 아까는 나보고 뭐 닮았다 했는지 알아? 이걸 닮았대! 나보고! 너님이 보기에도 내가 요렇게 생겼나요?
피카츄 성대모사 해주세요. 피카. 티모 같은데? 피카 피카 피카. 비슷해? 나 이제 나 장기자랑 하나 생겼어. 내 장기자랑이 뭐냐면 최화정 따라하기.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네, 아니 안 비슷하네. 아위. 나는 식사 예절을 말이에요. 쩝쩝거리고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배워가지고 입 다물고 먹는 습관이 돼 있었는데 아프리카에서 쩝쩝 소리가 안 나니까 감칠맛이 안 난다는 거야. 유튜브에서도 쩝쩝 소리 내라는 거야. 그래서 난 딱 느꼈지. 아, 예절 다 필요 없어. <laughs> 저 거의 다 먹었어요. 고기 몇 개 남았는데 배부릅니다. 밥 거의 없는 척 해봐야겠다. 어어어 싸발적이고 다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요. 배가 불러서 막잔을 하고 토크 방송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막잔! 삥! 먹방 끝!